어떻게 한 사람이 사라질 수 있을까요? 그것도 이천일 년, 모든 것이 조금은 더 느리고 사람 사이의 연결이 지금보다 더 끈끈하게 느껴졌던 그 시절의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잉크와 종이, 그리고 희미해진 기억 속에 봉인되었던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 국립중앙도서관의 고요한 정적을 깨뜨린 한 권의 신간 소설 속에서 이천일 년에 전주에서 증발하듯 사라졌던 소설가 강민준의 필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사라진 사람이 어떻게 십이 년 후에 출간된 책에 자신의 흔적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이 미스터리의 시작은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던 이천일 년의 가을, 고즈넉한 도시 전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강민준은 세상이 알아주는 유명 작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문학 세계에 깊이 침잠하여 상업적인 성공보다는 자신만의 철학을 담아내는 것에 평생을 바친 순수한 예술가였습니다. 전주시 완산구의 한 오래된 주택가, 그의 서재는 언제나 낡은 책 냄새와 갓 내린 커피향, 그리고 희미한 담배 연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박서연은 동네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재능을 누구보다 믿었지만 동시에 그의 예민함과 현실과의 미묘한 불화를 늘 걱정했습니다. 민준은 원고 마감일이 다가올 때면 며칠이고 밤을 새우기 일쑤였고, 그때마다 서연은 조용히 그의 책상에 따뜻한 차와 간식을 가져다 놓으며 그의 불안정한 영혼을 다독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일곱 살 난 딸 지은이가 있었습니다. 지은이는 아빠의 서재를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공간으로 여겼고, 아빠가 들려주는 미완의 이야기들을 들으며 잠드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천일 년 시월 십구일, 그날은 유난히 하늘이 높고 푸른 가을날이었습니다. 민준은 몇 주째 새로운 장편 소설의 마지막 부분을 붙들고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글이 막다른 길에 부딪혔다고 느꼈고 극심한 창작의 고통 속에서 괴로워했습니다. 서연은 그런 남편의 모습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잠깐 산책이라도 하고 와요. 머리를 좀 식히는 게 좋겠어요. 라고 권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괜찮다고 손사래를 쳤을 민준이었지만 그날따라 그는 아내의 말에 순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입고 있던 낡은 스웨터 차림 그대로 금방 다녀올게. 지은이 오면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전해줘. 라는 말을 남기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그게 박서연과 딸 지은이가 본 강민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지갑과 집 열쇠, 그리고 그가 늘 가지고 다니던 작은 수첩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아주 잠깐 집 앞을 거닐다 들어올 생각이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녁이 되고 밤이 깊어져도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서연은 처음에는 그가 글에 대한 영감을 얻기 위해 인근의 찻집이나 단골 술집에 들렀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불길한 예감이 그녀의 심장을 옥죄어 왔습니다. 그녀는 밤새 남편이 갈 만한 모든 곳에 전화를 걸었지만 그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결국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단순 가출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창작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인 일탈, 그들은 그렇게 사건을 간단하게 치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글 때문에 괴로워할지언정 가족을, 특히 어린 딸 지은이를 버리고 떠날 사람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요. 그녀는 남편의 서재를 정리하다가 그가 쓰고 있던 원고의 마지막 페이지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지우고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이 문장은 이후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박서연의 영혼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었습니다. 경찰이 그의 책상 위에서 발견한 것은 평범한 일상용품들이었지만 서연이 발견한 것은 그의 영혼의 절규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가 집을 나선 그날 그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지만 마지막 신호가 잡힌 곳은 집에서 불과 오백 미터 떨어진 평범한 주택가의 한 골목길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땅으로 꺼진 것일까요? 아니면 하늘로 솟은 것일까요? 초동 수사는 그렇게 허무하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한 채 종결되고 말았습니다. 수사 초기 경찰은 강민준의 주변 인물들을 탐문했습니다. 그의 출판사 편집자는 그가 최근 경제적으로 매우 힘들어했으며 신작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심적으로 지쳐 보였다고 진술했습니다. 몇몇 동료 문인들은 그가 자신의 작품 세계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세상에 대한 환멸을 자주 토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진술들은 경찰이 자발적 가출이라는 시나리오에 더욱 확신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아내 박서연에게 혹시 부부싸움은 없었는지, 그에게 숨겨진 빚이나 다른 여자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서연에게는 남편을 잃은 슬픔보다 더 큰 세상의 의심과 편견이라는 두 번째 고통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전주 지역 신문에는 유명 소설가 창작 스트레스 이기지 못하고 잠적이라는 식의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마치 그가 가족을 버린 무책임한 가장인 것처럼 묘사되었습니다. 이것은 희망을 파괴하는 첫 번째 전환점이었습니다. 남편을 찾아야 한다는 절박함은 그의 명예를 지켜야 한다는 외로운 싸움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습니다. 계절이 열두 번 바뀌는 동안 박서연은 혼자서 딸 지은이를 키워냈습니다. 그녀는 학교와 집을 오가며 겉으로는 꿋꿋한 모습을 유지했지만 밤이 되면 남편의 빈 서재에 앉아 그의 낡은 책들을 어루만지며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지은이는 아빠의 얼굴이 흐릿해질 무렵부터 우리 아빠는 왜 안 와? 라는 질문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엄마의 슬픔을 일찍부터 알아차렸고 아빠의 이름은 그들 모녀에게 조심스러운 상처가 되었습니다. 서연은 실종자 전단지를 직접 만들어 전국의 터미널과 기차역에 붙이고 다녔습니다. 제보 전화도 몇 번 걸려왔습니다. 부산의 한 찻집에서 그를 봤다는 사람, 강릉의 바닷가에서 비슷한 인상착의의 남자를 목격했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헛된 희망으로 끝났습니다. 경찰은 이미 오래전에 수사를 종결했고 강민준의 사건은 수많은 미제 실종 사건 파일들 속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사회의 관심은 빠르게 식었고 이제 그를 기억하는 사람은 오직 그의 가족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남긴 미완의 원고들을 끌어안고 언젠가 그가 돌아와 이 이야기의 끝을 맺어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 믿음만이 그녀를 살게 하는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실종 직후 그의 은행 계좌에서 단 한 번 소액의 현금이 인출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인출된 장소는 전주가 아닌 서울의 한 버스 터미널이었습니다. 이 작은 단서는 당시의 허술한 수사망 속에서 무시되었고 십이 년 동안이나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십이 년이라는 세월은 강산을 바꾸고 어린아이를 어엿한 숙녀로 성장시켰습니다. 강민준의 딸 지은이는 이제 아빠의 얼굴을 사진으로만 기억하는 스무 살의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녀에게 아빠는 현실의 인물이라기보다는 엄마의 슬픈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전설 속 주인공과도 같았습니다. 박서연의 시간은 이천일 년 그 가을에 멈춰버린 듯 했지만 그녀 역시 하얗게 센 머리카락과 깊어진 눈가의 주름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전단지를 붙이러 다니지는 않았지만 매년 남편의 생일이 되면 그의 서재에 작은 케이크를 놓아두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강민준이라는 이름을 완전히 잊어버린 듯 했습니다. 그의 책들은 도서관 구석으로 밀려났고 출판사와의 계약도 오래전에 해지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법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을 수도 있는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유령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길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 가족들이 느꼈을 절망과 그리움의 깊이를 우리는 감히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어쩌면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가장 잔인한 거짓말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혹시나 하는 기대를 품고 밤이 되면 다시 절망하며 잠드는 하루하루가 쌓여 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박서연의 자리에 있었다면 세상 모두가 그만 잊으라고 말하는 그 목소리들 속에서 무엇을 붙잡고 버텨낼 수 있었을까요? 당신이라면 그 희미한 희망의 불씨를 어떻게 지켜냈을지 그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잠시 댓글을 통해 당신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어쩌면 당신의 그 따뜻한 한마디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가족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모여 우리는 더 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겨울 서울 서초구의 국립중앙도서관 문헌정보학을 전공하던 대학생 김연우는 과제를 위해 자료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이도이다라는 필명의 신인 작가가 쓴 경계의 밤이라는 소설을 집어들었습니다. 그 책은 몇 달 전 출간되어 평단으로부터 기존의 문법을 파괴하는 날것의 문체라는 호평을 받으며 조용히 입소문을 타고 있었습니다. 작가는 철저히 자신을 숨긴 채 이메일로만 출판사와 소통하는 신비주의 전략으로 더욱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연우는 책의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작가 약력을 보다가 그 아래에 인쇄된 작가의 사인을 무심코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필체는 그녀가 오래전 문학 잡지에서 인상 깊게 보았던 실종된 소설가 강민준의 독특한 필체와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흘려쓰면서도 마지막 획을 강하게 눌러 찍는 그 버릇까지도 똑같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십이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유령의 메시지일까요? 연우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을 느끼며 곧장 자신의 노트북으로 강민준 실종 사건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발견한 것은 단순한 필체의 유사성을 넘어 소설 경계의 밤의 주인공이 겪는 내면의 고통과 갈등이 마치 강민준이 남기고 사라졌던 그 미완의 원고 속 문장들의 연장선처럼 느껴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한 권의 책이 십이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게 될 줄은, 그리고 그 상자 안에는 희망이 아닌 더 잔혹한 진실이 들어있을 줄은 말입니다. 김연우 학생의 제보는 처음에는 그저 흥미로운 가십으로 치부되었습니다. 몇몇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잠깐 화제가 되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흔한 필체일 뿐 소설적 상상력이 과하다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은 당시 서울지방경찰청 미제사건 전담팀의 젊은 형사 최우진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최 형사는 낡은 사건 파일들을 검토하는 것을 좋아하던 집요하고 끈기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강민준 사건 파일을 다시 꺼내 읽었고 십이 년 전 수사가 얼마나 허술하게 종결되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특히 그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실종 직후 서울의 버스터미널에서 소액의 돈이 인출되었다는 당시에는 무시되었던 그 기록이었습니다. 최 형사는 공식적인 재수사가 아닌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 미스터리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이도 작가의 사인과 강민준의 과거 필적 샘플들을 보내 정밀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며칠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필적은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확률로 동일인의 것임. 이 결과는 단순한 추측을 흔들 수 없는 사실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강민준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도라는 이름으로 바로 우리 곁에서 작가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수사의 초점은 이도라는 유령 작가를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최 형사는 경계의 밤을 출간한 출판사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편집장은 작가와 단 한 번도 직접 만난 적이 없으며 모든 원고와 교정은 이메일과 우편으로만 주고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작가가 사용한 이메일 계정은 추적이 불가능한 해외 서버를 이용한 유령 계정이었습니다. 원고를 보내온 우편 소인은 매번 다른 지역의 우체국에서 찍혀 있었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유령이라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려는 듯이 말입니다. 수사는 다시 미궁에 빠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최 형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출판사로부터 작가에게 인세를 지급한 은행 계좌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그 계좌 역시 차명 계좌였습니다. 하지만 단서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계좌에서는 주기적으로 생활비가 인출되고 있었는데 대부분 강원도 깊은 산골의 한 작은 마을에 있는 에이티엠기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그곳은 속세를 등진 사람들이나 자연인들이 모여 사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외딴 곳이었습니다. 최 형사는 직감했습니다. 유령 작가의 성이 바로 그곳에 있다는 것을. 그는 박서연에게는 아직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섣부른 희망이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십이 년 만에 드러난 진실의 문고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문을 열었을 때 마주하게 될 풍경이 과연 박서연과 지은이가 그토록 그려왔던 행복한 재회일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몰랐던 것은 이도 작가의 소설 속 주인공이 결국 자신의 과거를 모두 버리고 산속으로 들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으로 끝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소설은 어쩌면 그의 자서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최우진 형사는 강원도 산골의 작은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시간이 멈춘 듯한 현대 문명과는 거리를 둔 곳이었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마을 주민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를 벌였지만 이도라는 이름이나 강민준의 사진에 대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거의 포기할 무렵 마을의 작은 슈퍼마켓 주인으로부터 결정적인 단서를 얻게 됩니다. 사진 속 남자랑 닮은 사람은 없는데 한 십 년 전쯤에 이사와서 혼자 사는 김 선생이라는 분이 있어요. 글 쓰는 양반인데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도 않고 늘 조용히 지내죠. 최 형사는 그 김 선생이 사는 오두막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산 중턱에 외따로 떨어진 낡았지만 정갈하게 관리된 집이었습니다. 그는 심호흡을 한번 하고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십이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 얼굴은 분명 강민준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천일 년에 예민하고 불안해 보이던 예술가가 아니었습니다. 깊은 산속의 공기처럼 초연하고 모든 것을 체념한 듯한 눈빛을 가진 낯선 중년 남자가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강민준, 아니 스스로를 김 선생이라 부르는 남자는 최 형사의 등장에 크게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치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는 듯 담담하게 그를 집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그의 집 안은 책과 원고 뭉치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이천일 년 그날 그는 창작의 고통과 가장으로서의 무력감, 그리고 세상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혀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그는 서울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지고 있던 약간의 현금으로 한동안 정처 없이 떠돌았습니다. 그러다 이 산골 마을에 정착하여 과거의 자신을 완전히 지우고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딸에 대한 소식을 일부러 외면했습니다. 그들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고 자신의 선택이 그들에게 어떤 고통을 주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소설 경계의 밤은 그의 경험과 죄책감, 그리고 자기 합리화가 뒤섞인 자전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문학적 재능을 통해 과거의 자신을 죽이고 새로운 자신을 창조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십이 년간의 미스터리의 전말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납치도, 살인도, 거대한 음모도 없었습니다. 오직 한 인간의 이기심과 나약함이 만들어낸 지독하게 현실적인 비극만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최 형사는 박서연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는 차마 모든 진실을 전화로 전할 수 없었고 그녀를 직접 만나 조심스럽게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서연은 남편이 살아있다는 소식에 처음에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지만 그가 스스로 떠났고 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녀의 얼굴에서 모든 감정이 사라졌습니다. 그녀가 십이 년간 지켜온 믿음과 사랑이 한순간에 배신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강민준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며칠 후 경찰서의 한 작은 방에서 두 사람은 십이 년 만에 재회했습니다. 서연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사랑도 증오도 그리움도 아닌 깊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공허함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민준은 아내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과는 십이 년의 세월을 되돌릴 수도, 서연과 지은이가 겪은 상처를 치유할 수도 없었습니다. 스무 살이 된 딸 지은이는 아빠라는 존재를 만나는 것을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그녀에게 그는 자신과 엄마의 삶을 송두리째 훔쳐간 낯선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실종은 법적으로 범죄가 아니었기에 강민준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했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법정에서 종신형을 선고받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강민준의 이야기는 돌아온 작가의 비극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세간의 주목을 받았지만 그 관심 역시 금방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는 다시 산속으로 돌아가지도 전주로 돌아가지도 못한 채 낯선 도시의 한 구석에서 자신의 과거가 남긴 굴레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박서연은 그와의 법적인 관계를 정리하고 이제는 온전히 자신과 딸의 삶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남편의 서재에서 울지 않습니다. 그곳은 이제 그녀가 좋아하는 책들과 화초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진실을 아는 것이 언제나 우리를 구원하는가? 때로는 모르는 채로 남겨두는 것이 더 나은 결말은 아니었을까? 이 사건은 잊혔지만 한 사람의 선택이 주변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남겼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몬스터나 유령에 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존재할 수 있는 가장 어두운 그림자, 즉 회피와 이기심에 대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이야기가 있다면, 혹은 이 이야기처럼 누군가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고 위로를 나누고 싶다면 저희 채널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보이지 않는 상처를 보듬어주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강민준의 사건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우리 주변에는 그렇게 자신의 이전 삶을 통째로 묻어버린 채 아무도 모르는 진실을 품고 살아가는 또 다른 강민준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어쩌면 바로 당신 곁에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자신의 삶을 통째로 다시 쓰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